우리 하나님 말씀 보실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한 절씩 교독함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은 갈릴리 맞은편에 있는 거라사 지방에 닿았다.
예수께서 그 귀신이 출신으로서 귀신들린 사람하다
그가 예수를 보고 소리를 지르고서 그 앞에 엎드려서 큰 소리로 말하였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예수께서는 이미 악한 귀신더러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명하셨던 것이다. 귀신이 여러 번 그 사람을 붙잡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묶어서 감시하였으나 그는 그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서 광야로 뛰쳐나가곤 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하였다. 군대입니다. 많은 귀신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다.
귀신들은 자기들을 지옥에 보내지 말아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기슭에 놓아 기르는 큰 돼지떼가 있었다. 귀신들은 자기들을 그 돼지들 속으로 들어가게 허락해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그 돼지떼는 비탈에 내리달아서 호수에 빠져서 죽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주중에 묵상하고 있는 QT 내용을 바탕으로 설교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귀신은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을까요? 나는 귀신이 존재한다고 믿는다 하는 친구 손! 오, 믿는다. 손 한번 내려보시고, 나는 귀신은 말도 안 된다 생각하는 친구 손! 오, 내려주시고요. 네, 우리는 보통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믿는 편입니다. 깊게 믿지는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부인하는 친구는 쉽게 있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귀신에 대해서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귀신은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나 존재하는 것이지 뭐 그런 미신 같은 것을 믿고 그러나, 이런 생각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시작부터 마음이 약간 이질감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진심으로 믿는다면 귀신의 존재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신 성경은 귀신이 존재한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특별히 눈에 보이는 영적인 경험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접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선교지나 외진 곳에서 사역하는 현장을 가보면 이런 영적인 일들을 실제로 경험하게 될 때가 있어요. 이것은 성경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하나님의 존재를 잘 알고 우리들처럼 또 하나님의 복음이 널리 알려진 예루살렘 지역에서는 귀신이 나타나고 귀신을 쫓아내는 영적인 사건보다 신학적인 논쟁을 주로 이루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상황들이 예루살렘 안에서는 주를 이뤘던 거예요. 반면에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던 갈릴리 지역이나 이방 지역을 살펴보면 사역하실 때 귀신 들린 자들이 자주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지나 오지에서 사역하는 곳을 가면 이 영적인 경험을 더 쉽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도사님 부모님은 어디에서 사역을 시작하셨다 했죠? 한 번씩 얘기했는데 진도에서 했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교회는 아닙니다. 그냥 가져온 거예요. <laughs> 지금은 이제 다리가 놓여서 그 진도라는 섬을 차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배를 타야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이 진도라는 섬이었어요. 우리나라 최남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 국내 선교지 같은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곳에서 저희 부모님은, 전도사님의 부모님은 영적인 경험을 여러 차례 하셨습니다. 전도사님 어머니는 기도자라서 하루에 보통 6시간, 8시간 정도 기도를 보통 하시는데 당신 어머니가 더 젊고 또 체력이 있어서 더 많은 시간을 말씀과 기도 생활에 이렇게 투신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어머니가 가장 많은 시간 기도하고 또 말씀을 읽었던 그 교회 바로 옆에는 무속인의 집이 있었어요. 굉장히 용하다는 무속인의 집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교회, 한쪽은 무속인의 집이 있었던 거예요. 어느 날 어머니께서 교회에서 기도를 하시는데 사진 계속 띄워주시겠어요? 이 교회 내부의 마룻바닥에서 나무가 척척 갈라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싹 이런 소리가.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돈을 주지 않으셔가지고 그냥 이 정도 상황에서 만족하면서 사역하라고 하셨어. 낡아서 이게 이런 소리가 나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소리는 저녁에 어머니 혼자 기도하실 때만 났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하던 중에 무언가 인기척이 느껴져서 뒤를 돌아봤는데 와! 깜짝 놀랐죠? <laughs> 이거를 집에서 여러 번 연습했습니다. <laughs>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영적인 경험들을 부모님은 실제로 겪으셨다고 해요. 지금은 전도사님 설교 시간이라서 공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 일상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영적인 세계들을 많이 경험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전도사님도 어릴 적에 영적인 경험을 몇 번 했는데 혼자 기도할 때 등골이 오싹해지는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있을 때 무언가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들을 하고 나면 귀신이 있냐 없냐를 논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게 느껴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는 성경에는 귀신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등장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을 비롯한 복음서 말씀을 보면 곳곳에서 귀신에 대한 기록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귀신의 존재를 분명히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뭐지? 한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인정을 하고 있어요. 이제 오늘 본문을 볼까요? 예수님께서는 거라사라는 지역으로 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이 그래요. 이 사건은 우리가 보고 있는 누가복음 말씀뿐 아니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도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보여주시겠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누가복음 말씀 제일 밑에 있어요. 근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거라사라는 지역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하이라이트 쳐져 있는데 가다라라고 작성되어 있죠. 여러분, 전도사님이 성경은 1.1획도 틀린 부분이 없다고 했는데 틀렸잖아요. 지명을 잘못 썼잖아요. 찢어버릴까요? 믿으면 안 될까요? 아니겠죠. 여긴 이유가 있어요. 이 거라사라는 지역은 오늘날로 치면 서울권이라는 표현과 유사합니다. 서울권이라는 단어는 엄밀히 말하면 서울을 의미하는데 이 상황이나 문맥에 따라서 근처에 있는 성남이나 고향을 나타낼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처럼 촌에서 올라온 사람이 성남, 고향 이런 이야기를 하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나 서울권에 살아 이렇게 표현해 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러면 전도사님이 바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당시 거라사라는 지역은 널리 알려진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라사 하면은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지역이었다고요. 물론 이 사건이 일어났던 지역은 그 부근이었지만 거라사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 마가와 누가가 기록한 것이에요. 여러분 이해가 되나요? 근데 흥미로운 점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오늘 본문에는 귀신 들린 사람이 한 명이 나오지만 마태복음은 두 명이 나와요. 야, 내가 지명까지는 내가 이해하겠는데 이거는 완전 다른 거잖아요. 진짜 찢어버릴까요?
아니겠죠. 여기에도 이유가 있어요. 마태에 기록하고 있는 이 마태가 둘이라고 작성한 이유는 그 사람은 이 사건을 기록할 때 사건 전체를 봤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다 기록했던 것이에요. 반면에 마가와 누가는 그 사건에서 핵심이 되는 인물 한 사람만을 주목해서 본 거예요. 그래서 기록의 차이가 조금 있는 거예요. 거짓이 아니라. 이해되죠? 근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귀신 들린 사람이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누가는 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옷을 입지 않고 있어요. 네, 이 반응 나올까 봐 안 하려다가 해봤습니다. 옷을 입지 않고 있는 나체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덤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덤 가본 적 있어요? 경험이 없죠? 잘. 무덤 굉장히 무시무시한 곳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막 3대를 막 500, 600을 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쇠사슬과 쇠고랑도 끊어버릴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군대 귀신이 들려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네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귀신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군대라고 답변을 합니다. 군대. 근데 여기서 우리는 군대라는 단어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단어를 원문에서 살펴보면 레기온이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당시 로마의 부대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면 이 로마의 이 부대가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별 의미 없는데. 근데 이 부대가 어느 정도 수냐면 약 5,000명에서 6,000명 정도의 군사 규모를 자랑하는 곳을 레기온이라고 칭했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이 군대를 레기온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 이 귀신 들린 사람 안에는 귀신이 한두 마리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레기온 여단급, 즉 5,000마리에서 6,000마리의 귀신이 그 사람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이것을 생각해 봤을 때 그 사람이 옷을 입지 않았던 것도 또 특별히 엄청난 힘을 가져서 쇠고랑조차도 끊어버릴 수 있었던 힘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 알 수 있겠죠. 이러한 장면을 보면 귀신이 얼마나 강력한 존재인지 우리는 쉽게 깨달을 수 있어요. 귀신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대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귀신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알고 있어요. 이쯤 되면 조금 지루해질 것 같아서 전도사님의 실화를 하나 들고 왔어요.
전도사님 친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전도사님의 친구가, 전도사님은 귀신에 들린 걸 본 적이 있어요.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 친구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려서부터 자신이 무속인이 되어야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평소에 보면 너무 지극히 평범한 친구였어요. 여자아이였는데 전도사님 동갑이고 예쁘고 착하고 대화도 잘 통하는 그런 좋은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잠을 자고 일어나기만 하면 손이 떨리는 거예요. 숟가락을 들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일반적으로 경험하기 어려운 기이한 일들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친구가 귀신에 사로잡힌 사건이 있었어요. 그날은 2014년 여름이었는데 전도사님 명확히 기억하고 있어요. 전도사님 눈 앞에서 일어났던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친구가 귀신 들릴 때 웃으면서 쓰러졌는데 그때 그 웃음소리가 얼마나 섬뜩하던지 아직까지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더 소름 끼치는 것은 그 친구가 귀신에 들리고 나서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야! 너 어제 이런 일 했지? 야! 너는 이런 일 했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인 거예요. 너 어제 내가 누구 뒷담한 거 다 알고 있어. 너 어제 그런 음란한 영상 봤지? 다 알고 있어. 근데 전도사님 옆에 있는 거예요. 나의 내 어젯밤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막 너무 두려워요. 그런데 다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귀신은 영적인 존재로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 모습으로 변장하면서 우리를 찾아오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알아차리기 어려울 때도 있어요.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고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귀신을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볼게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거라사 지역에 향하시는데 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귀신이 무려 레기온, 여단급 수준으로 많이 있는 사람을 향하여 찾아가십니다. 근데 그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 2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예수를 보고 소리를 지르고서 그 앞에 엎드려서.
보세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 앞에 가니까 갑자기 착해졌어요. 방금까지만 해도 막 으아 으아 하면서 미친 사람처럼 행동을 하더니 예수님을 보자마자 예수님 안녕하셨어요? 그동안 건강하셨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전도사님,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고심고심하다가 일진에 비유하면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일진들 평소에 어떻게 행동하죠? 우리한테 가까이 와서 우리 자매들한테 얘기할 것 같은데, 야, 너 그 틴트 예쁘다 이런 얘기 하죠. 그리고 빌려가죠. 돌려주나요?
한 번도 경험을 안 해봤구나. 일진 무서운 언니들은 와가지고 틴트를 가져가요. 빌려달라고 하면서. 그리고 안 돌려줍니다. 이뿐인가요? 뭐 체육복이 없다는 이유로 우리한테 와서 야, 그 체육복 나 체육시간 좀 쓸게 하고 가져간 다음에 안 돌려줘요. 그리고 그 사람 찾아가 보면 다른 사람한테 빌려줬다는 거예요. 엄청 화나지 않아요? 전도사님 경험해 본 건데 한 번도 <laughs> 경험이 없구나. 통보를 당합니다. 이렇게 예의 없는 일진들, 그 일진들이 온순해질 때가 있어요. 언제 온순해지는지 알아요? 잘 나가는 선배를 만났을 때. 그때 온순해져요. 그 어느 때보다 순한 양이 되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귀신 들린 자가 지금 예수님을 보자마자 갑자기 착해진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나보다 높은 대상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보세요. 오늘 귀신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어떻게 반응하는 줄 알아요? 28절 말씀을 함께 읽을게요. 시작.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보세요. 귀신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명확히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고 칭하고 있다고요. 그분께 찍소리도 못하면서 나 좀 괴롭히지 말라고, 나 좀 가만히 두라고, 나 좀 살려달라고 이렇게 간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특기가 있습니다. 예수님 특기가 뭔지 알아요? 귀신을 괴롭히는 거예요. 가만히 두지를 않아요. 여러분, 귀신에게 고통을 줄 수 있는 분이 있다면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귀신은 예수님의 싸움의 대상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작정하면 그 귀신 따위는 밟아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귀신들이 예수님께 쩔쩔매면서 사정을 해요. 어떤 사정을 하냐면 자기를 무저갱에 보내지 말고 돼지떼에 보내달라고 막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무저갱이라는 것은 악한 영들을 가두는 장소인데 귀신이 두려워하는 장소예요. 그래서 무저갱에 보내지 말고 근처에 있는 돼지떼에 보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딱 한마디 하세요. 그 간청 앞에서 주님이 한마디 하시는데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라. 그 전도사님이 이 멘트를 보자마자 그 칠가이 그 이미지 알고 있나요? 띵띵띵띵띵띵띵 하면서 그 모습이 주님의 모습처럼 보이더라고요. 너무 멋지죠? 주님은 5천 마리, 6천 마리 있는 그 귀신 앞에 서서 가라 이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그분이 권위 있고 얼마나 힘이 있으면 그 수천 마리 귀신 앞에서도 전혀 쫄지를 않아요. 오히려 귀신들이 주님께 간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 일이 있고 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온전히 회복돼요. 그 안에 있던 여당급 부대들이 다 떠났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랫동안 귀신에 들려서 옷도 입지 않고 무덤에 살았고 미친 사람처럼 다녔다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회복이 됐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겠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라고요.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인생이 힘들다가 주님 만나서 완전히 회복됐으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아요? 주님 곁에 있고 싶지 않아요? 주님 나와 함께 있어달라고, 나를 주님의 제자 삼아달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귀신은 여전히 존재해요. 물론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막 우리 앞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온다거나 막 귀신이 이상한 소리를 한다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그런 것은 선교지나 외진 곳에서 사역할 때 가끔씩 일어나는 일입니다. 특별한 경우에만 경험되는 거예요. 우리처럼 일상의 생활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귀신이 없는 게 아니라 더 교묘한 방식으로 우리를 찾아오는데 그 방식이 뭐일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전도사님, 이 배지가 배지 있나요? 이거 뭐죠? <laughs> 아니 정말 이거 뭐예요? 빨리 얘기해봐요. 이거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서약식 했을 때 달았던 배지 아니에요? 귀신은 더 교묘한 방법으로 우리를 찾아오는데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임을 잊게 만들어요. 여러분, 이거 기억해야 돼요. 내가 내 자신을 가치 없고 쓸모없는 존재로 여기기 시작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들과 외모를 비교하면서, 성적을 비교하면서, 성격을 비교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비교하면서 나를 무가치하고 존재 가치가 없는 것처럼 여기게 만든다고요. 왜인 줄 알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라는 인식을 잃게 되면 죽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이에요. 내 정체성이 너무나 가볍고 아무 쓸모없는 존재라고 여겨지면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사탄은 여러분들이 죽기를 원해요. 영적으로도 육적으로 죽기를 가장 바라는 대상이 바로 사탄이에요. 이뿐인 줄 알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이라는 가치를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게 만듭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게 만들고 돈과 내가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쾌락들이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요. 사탄이. 스마트폰, 게임, 음란물 이런 것들을 사랑하게 만들어서 내가 시간이 없다고 하면서 정작 그런 것들에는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내가 시간이 없다고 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생활은 가벼이 여기게 만든다고요. 이게 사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끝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교회를 떠나게 만들어요. 여러분, 어쩌면 귀신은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틈타서, 야, 예배가 이렇게 지루한데 들을 필요가 있나? 내가 예배 드릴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아. 그리고 세상이 최고지. 이런 사단의 소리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정신 차려야 돼요. 귀신의 게임에 넘어가지 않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귀신은 하얀 소복을 입고 시커먼 옷을 입고 나타나는 대상, 존재가 아니라고요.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찾아옵니다.
여러분이 그 귀신과 1대1로 싸우면 절대 못 이길 거예요. 절대 못 이겨요. 영적인 존재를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귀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있다고 했어요. 그게 뭐였죠? 대답할 때까지 전도사님 설교를 멈춰버려야겠다. 귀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대상이 있었어요. 누구예요? 더 크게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귀신은 예수님의 존재를 인식하자마자 벌벌 떨면서 그 앞에 엎드려서 간청한다고요. 자기를 살려달라고, 자기를 괴롭히지 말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게 바로 귀신이었어요. 여러분, 귀신은 예수님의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어요. 지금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죽을 것 같은 마음 있죠? 힘들고 막 낙담되고 내 인생이 쓸모없고 쓰레기 같은 마음이 막 쓰레기 같다고 생각이 드는 마음이 들다면 여러분, 전도사님 따라해 보세요. 아, 전도사님 이거 잘해야 돼. 이렇게 외칠 수 있어야 돼요. 한번 따라해봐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이 정도 큰 게 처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무너질 것 같을 때, 정말 힘들 때, 그때 예수님 하고 외칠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은 다 들으셔요. 우리가 사탄의 공격으로 마음이 무너지고 힘들 때마다 우리가 예수님 하면 사단이 그 이름을 듣고 벌벌 떨면서 우리 삶에서 나가게 돼요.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 이번 새로운 한 주 다시금 시작됩니다. 이번 한 주 가운데서도 귀신은 여러분들이 무너지게 만들 거예요. 힘들게 만들 거고, 낙담하게 만들 거고, 좌절하게 만들 거고, 쓰러지게 만들 겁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예수님 하고 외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